안녕하세요. 십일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미국 연준이 네 차례 연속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포인트 인상하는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기준금리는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 상승했고 한국과의 금리 차이가 최대 일 퍼센트로 확대됐습니다. 이에 오는 이십사일 열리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회의에서 추가 기준금리 인상이 유력해졌습니다. 지난달에 이어 이 회 연속 빅스텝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대출 규제가 일부 완화됐지만 금리 상승세가 가파른 데다 대출이자 부담이 늘어나고 있어 얼어붙은 매수심리 회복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고금리 기조와 디에스알 규제가 여전한 상황에서 금번 대출 규제 완화만으로 시장 분위기를 바꾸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연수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삼칠, 지난주 대비 영 점 일칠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오 점 삼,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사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 연수구 전체 백육십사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삼천구백삼십칠 개로 지난주 대비 동 증가하였습니다. 영 개 단지에서 매물 영 건이 가격을 올리고 영 개 단지에서는 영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높인 매물수와 가격을 낮춘 매물수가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삼천구백삼십칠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육백구십칠 개, 십칠 점 칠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천삼백사십오 개, 오십구 점 오육 퍼센트, 동일 매물은 칠십사 개, 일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일 점 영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천백칠십삼 개, 오십오 점 일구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팔백이십일 개, 이십 점 팔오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백이십이 개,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일 점 팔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인천시 연수구 백육십사 개 아파트 단지에는 오백사십삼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백삼십오 개 평형에서 이십사 점 팔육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오 점 팔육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구 점 영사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인천시 연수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송도동 송도코호롱더프라우 일 단지 주상복합 평당가가 사천삼백삼십삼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송도동 송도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주상복합 평당가가 사천백팔십팔만 원으로 이 위, 송도동 송도더샵파크에비뉴 평당가가 사천오만 원으로 삼 위, 송도동 송도더샵프라임뷰 송도 에프 이십오에서 일 비 일 평당가가 삼천팔백육십삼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송도동 더샵센트럴파크 일 차 주상복합, 송도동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이 차, 송도동 송도더샵 퍼스트파크 에프 십오 비엘, 송도동 송도더샵 퍼스트파크 에프 십삼에서 일 비엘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